유하 유하 유하. 메사프라임 지금 계속 한번 키워보겠습니다. 어디 갔어 근데 얘? 한 명 더. 아, 여기 있구나 너. 아, 아까보다 피통이 좀 많아져서 좀 안정적이다. 아씨, 아까 너무 없었잖아. 쟤 저기 있구나. 여기 있어, 여기 얘야. 얘야. 자, 4번. 오, 뭐야 이거. 뭐야. 와, 뭐야 이거? 와, 개쩔어. 뭐야 이거? 응? 아, 브라운 슈크림이 어서오세요. 마우스 꾹 누르면 된다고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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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ana가 없어.
The raid is off to a successful start.
에너지가 없어.
Extraction is available if you need it.
에너지 내놔, 에너지. 와, 뭐야 이거. 오, 간지나는데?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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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야, 어디 갔냐 얘. 일로 와라. 와, 이거 간지난다. 뭐야, 쟤 어디 가? 가만히 있어. 어디 가는 거야? 가만히 있어야지. 15 고고. 아이고. 15 고고. 그다음에 10, 10, 10. 근데 이거 피통 너무 약한데? 다 죽어간다 얘. 왜 이렇게 독에 자꾸 걸려 그러고.
이거 어떻게, 너무, 너무, 너무 약해. 왜 이래? 이거 허약해. 아니, 왜 이렇게 약해? 원래 이런 총 쓰는 캐릭이라 이런가? 원래 이런 건가? 4번 다시 써보자. 이 원에 넣어야 되는 건가? 신기하네. 죽은다, 죽어. 얘 죽어. 10에 가자. 아니, 햇님들, 이거. 와! 원래 이런 겁니까? 아니. 이렇게 허약해, 얘가. 지질 체력이야, 지질 체력. 레벨이 낮아서 그런 건가? 뭡니까, 그건? 아니, 뭐예요, 그거? 나 못 참겠어. 이거 너무, 너무 약해. 나이트웨이브? 나이트웨이브요? 모든 거 다 알려준 사이트라고요? 어? 나이트웨이브 지금 다시 바뀌었나? 일주일 지나서?
나도 이거 그럼 깨봐야 되겠다. 이거 끝나고. 근데 메사프라임 이거 왜 이래? 왜 이렇게 허약한 거야? 저거 5개 다 깼었는데. 이따가 해야지. 이거 끝나고 해야지.
The longer you fight, the more successful we will be.
아니 선생님, 근데 이거 왜 이렇게 허약해요?
Mission complete. Excellent work, Tenno.
방어력 그걸 넣어야 되나? 그래서 원래 약하다고요? 다른 사람들은 세던데? 아니 다른 사람들은 세던데 나만 약해.
The system continues to fall into chaos. Check navigation for active invasions.
If I may say, operator, your chosen Warframe suits you. Ha, ha.
스, 스, 아, 아. 흠. 뭘까? 뭘까 도대체? 난 왜 약한 것일까? 어디서부터 이 약함이 시작되었는가? 나는 왜 약하지? 다른 사람은 세던데. 전기, 냉기. 4번이 댐감. 그럼 3번을 계속 쓰면서 해야 되는 건가 보네.
Everything in orders, operator? Is that a pun? I will attempt to bypass this fault.
일단은 계속해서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메사를 한번 키워보죠. 계속. 어이씨, 강해지겠지 하다 보면. 해보겠습니다. 유바.